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꿈을 꾸어요. K그리드 얼라이언스, 에너지의 새로운 바람 글로벌로 날아오르다. 해외 에너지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새로운 바람을 타고 세계로 출발! 동서발전이 전력기자재 수출 촉진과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한 K그리드 얼라이언스에 참여합니다. 세계 각국이 전력망 투자를 확대하는 것에 발맞춰 한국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늘리고 에너지 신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출범한 K그리드 얼라이언스. 여기에는 정부, 전력 공기업, 대기업, EPC 기업, 금융기관, 법률 지원기관 등 26개 기업과 기관이 참여했는데요. 지난 3일 한전 아트센터에서 열린 K그리드 얼라이언스 출범식에서 참여 기업 대표들은 전력기자재 해외 수출 확대를 위한 협력 의지를 다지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지속 가능한 해외 진출 아이템 발굴과 수요 공급 연계, 기술 경쟁력 강화, 중소기업 해외 진출 지원 등입니다.
이번 K-그리드 수출 얼라이언스 출범을 통해 국산 전력 기자재 수출 촉진을 위한 정부, 공기업, 민간기업 등의 협력 체계가 구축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외 에너지 시장 개척을 통한 수출 진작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동서발전은 협력기관과 함께 K그리드 얼라이언스 팀 코리아로 글로벌 시장을 개척해 나갈 예정입니다. 팀 코리아 화이팅!